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 마태복음서 5장 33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서 5장 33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옛사람들에게 말하기를 너는 거짓 맹세를 하지 말아야 하고 네가 맹세한 것은 그대로 주님께 지켜야 한다 한 것을 너희는 또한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아예 맹세하지 말아라. 하늘을 두고도 맹세하지 말아라. 그것은 하나님의 보좌이기 때문이다.
땅을 두고도 맹세하지 말아라. 그것은 하나님께서 발을 놓으시는 발판이기 때문이다. 예루살렘을 두고도 맹세하지 말아라. 그것은 크신 임금님의 도성이기 때문이다.
네 머리를 두고도 맹세하지 말아라. 너는 머리카락 하나도 기괴하거나 존귀하지 않기 때문이다.
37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예 할 때는 예라는 말만 하고 아니요 할 때는 아니요라는 말만 하여라. 이보다 지나치는 것은 악에서 나오는 것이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우리 모든 교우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 임하시길 빕니다. 벌써 오랜 옛날이 된 것 같습니다만 2016년 11월 30일이었습니다. 그때 탄핵 정국으로 촛불 시위가 전국에서 아주 끓어오르던 무렵인데요. 여당 대표가 당시 기자간담회에서 했던 말이 두고두고 회자된 바 있습니다. 바로 전날 박근혜 씨가 임기 단축을 포함한 진퇴 문제를 국회에 맡기겠다, 그런 담화문을 발표했어요. 하지만 야당들은 청와대와 임기 단축 협상을 하지 않고 탄핵을 추진하겠다, 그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그러자 그때 당시 여당 대표였던 이정현 의원이 만약에 그걸, 그러니까 탄핵 협상 불가 선언을 이끌어내서 그걸 관철시킨다면, 그러니까 탄핵을 관철시킨다면 제가 장을 지지겠다. 뜨거운 장에다가 손가락을 넣어서 장을 지지겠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근데 사흘 뒤에 어떻게 됐습니까? 탄핵안을 발의를 실제로 했어요. 야 3당이 합의를 해가지고. 그리고 닷새 후에는 탄핵안을 가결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이 의원이 아, 내 말은 그런 뜻이 아니었고 뭐 하면서 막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걸 수습하느라고 굉장히 곤혹을 치렀습니다만은, 이렇게 그 굳이 정가에 정치인들이야 말 바꾸기를 손바닥 뒤집듯이 쉽게 하는 사람들이니까 정치인들의 그런 어떤 호언장담 이런 것 말고도 우리 생활 속에서도 보면은 만일 내 말이 사실이 아니라면 천벌이라도 받겠다. 내 말이 사실이 아니라면 내 목이라도 내놓겠다. 또 내가 성을 갈겠다. 뭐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죠. 종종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한 말을 틀림없다고 사실이라고 그렇게 강조를 하는데요. 그런데 대부분 그렇게 과도한 어떤 그 호언장담을 하는 사람들, 자신의 말을 그렇게 틀림없다라고 수식어를 많이 붙여가면서 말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일수록 거짓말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번만큼은 틀림없다. 하늘에 맹세코 그런 일은 없을 것이다. 왜 그런 말을 합니까? 그러면 그 전에 했던 말들, 자신이 해왔던 말들은, 그런 맹세코 말 안 했던 말들은 다 거짓말이었습니까? 남에게 자신의 말을 설득하기 위해서, 신뢰를 주기 위해서 그런 말들을 수식어를 막 붙이는데, 나중에 보면 그런 말을 많이 하는 사람들일수록 허세임이 주로 많이 드러납니다. 우리나라 국회 청문회나 또 그 형사법정, 법정에서 선서를 하죠. 그 증인들을 이렇게 불러서 증언을 들을 때 보면은 선서를 반드시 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그 선서문을 보니까요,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하고 만일 거짓말일 경우에는 위증죄로 처벌을 받기로 맹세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위증죄가 있습니다. 법정에 나와서 그렇게 선서를 하고 허위 사실을 만약에 이야기를 했다. 그러면 벌이 굉장히 세더라고요. 특히 그 형사법정에서 그렇게 위증을 해서 피고나 피의자를 불리하게 했을 경우에 나중에 그게 탄로나면 1년 이상 10년 이하의 징역입니다. 엄청 세죠. 그건 국회 청문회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 증언 감정에 관한 그 법률이 있거든요. 그래서 증언을 할 때 분명히 선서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위증을 한 사실이 드러나면 10년 이하의 징역을 받게 됩니다. 왜 그렇게까지 하겠습니까?
위증을 아주 중요한 어떤 것을 물어보는데 그 사안에 대해서 위증을 해가지고 잘못 판단을 해서 어떤 사람의 이 어떤 형을 받게 될 수도 있겠고, 죄인이 아닌데 죄인이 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런 세속 법정에서 선서까지 하면서 맹세를 하게 하고 위증죄로 처벌까지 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성경에도 보면 위증에 의해서 사람이 죽음까지 이르게 되는 경우가 있죠. 엘리야 시대에 그 아합이라는 아주 나쁜 왕이, 악한 왕이 통치하던 무렵 그의 부인 이세벨이 저지른 일입니다. 불량배들을 동원해가지고 불량배 두 사람을 동원해서 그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그 포도원이 아주 좋았던 것 같아요. 그것을 빼앗기 위해서, 빼앗아서 자기 남편한테 주기 위해서 위증을 하게 시켰습니다. 나봇은 굉장히 신앙이 좋은 사람이고 하나님 잘 믿는 사람인데 법정에서 그 불량배들이 나봇이 왕과 하나님을 모독하는 짓을 했다. 저주를 했다. 이렇게 위증을 하게 한 거예요. 그래서 그걸 근거로 해서 이 경건한 나봇을 성 밖으로 끄집어내서 돌로 쳐서 죽였습니다. 그런 일이 벌어졌죠. 예수님의 재판도 보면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거짓 증언을 하는 자들이 여럿 있었다고 했어요. 근데 그 거짓 증언을 하는데 지그들끼리도 막 이 말했다 저 말했다 해가지고 말이 안 맞아가지고 좀 혼란스러운 그런 모습을 연출했죠. 예수님께서 처음에 재판은 어디서 받았어요? 산헤드린 법정에서 재판을 받았거든요. 유대 의회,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 모인 최고 의회에서 재판을 받았는데 그들이 그런 증언을 할 때 하나님 이름으로 맹세코 그런 일이 있었다. 그렇게 했을 거 아닙니까? 하나님을 내세워서 했을 거라고요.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 처형에 이르기까지 만든 거죠. 근데 그것을 보면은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수님만 그렇게 당했을까? 아마 자신들의 정적을 제거할 때도 분명히 그런 수법을 계속 써왔을 겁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다라고 하는, 그것도 종교 지도자, 최고 지도자라는 자들이 그런 짓을 한 거예요. 예레미야 시대 하나님께서는 거짓과 탐욕, 폭력으로 물든 예루살렘 사람들을 향하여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를 두루 돌아다녀보고 예루살렘 광장을 구석구석 샅샅이 찾아보아라. 이 땅에서 이곳에서 바르게 일하고 진실하게 살려고 하는 사람을 한 사람이라도 찾는다면 내가 이 도성을 용서해 주겠다.
그들이 주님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고 주님을 섬긴다라고 말은 하지만은 말과 사는 것이 다르다 말씀하십니다. 그 시대 사람들이 흔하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내가 맹세한다 그런 말을 썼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실제로는 거짓말을 한 것이 계속 드러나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레미야 시대 겉으로는 다 하나님 믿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도 열심히 다니면서 제사도 드리고 말이죠. 그런데 그들의 삶의 행태는 거짓된 삶을 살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을 섬기는 척 하면서도 하나님을 사실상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거짓말을 버젓이하고 그런 짓들을 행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이름을 내세워서 거짓 맹세를 하는 자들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아주 심각한 폐해를 낳았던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언자 스가랴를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을 두고 거짓 맹세하는 모든 자의 집에 저주가 들어가서 그 집에 머무르면서 나무 대들보와 돌로 쌓은 벽까지 그 집을 다 허물어 버릴 것이다. 이런 예언을 하십니다. 구약 외경 가운데 집회서 저자인 그 벤시락, 현자 벤시락의 경우도 내 입에 맹세하는 버릇을 들이지 말고 거룩하신 분의 이름을 습관적으로 부르지 말아라. 그런 말을 합니다. 우리 기독교인들도 굉장히 귀담아 들어야 될 말씀입니다. 우리 기독교인들, 특히 저 같은 목사들도 이제 특히 걸핏하나 하나님 이름을 내세우는데 조심해라는 이야기죠. 습관적으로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이름을 내세워 맹세하였다. 무슨 일이 있더라도 반드시 지켜야 하건만은 하나님 이름으로 말을 했으면서도 그걸 지키지 않는 일들이 너무 많기에 이런 거 경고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심지어 거짓 맹세로 남을 해코지까지 하는 짓을 위해서 하나님 이름을 동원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십계명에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 이웃에게 불리한 거짓 증언을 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셨지 않습니까? 그걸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면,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면 모를 리가 없죠. 다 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기독교인들 가운데 숱하게 그렇게 이웃에 대해서 거짓 증언을 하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그 여당 대표라는 분도 안수집사예요.
교회. 왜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신앙 따로, 생활 따로. 신앙이 겉돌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다면서도 사실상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경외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그걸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 이름을 내세워서 거짓 맹세를 하는 자들에 대해서 심판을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고, 오늘 우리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도 이런 거짓 맹세에 대해서 굉장히 심각하게 생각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옛사람들에게 말하기를 너는 거짓 맹세를 하지 말아야 하고 내가 맹세한 것은 그대로 주님께 지켜야 한다는 것을 너희가 또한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들에게 말한다. 아예 맹세하지 말아라. 말씀하십니다. 구약 성경을 아무리 찾아봐도 맹세하지 말라고는 하지 않아요. 맹세 자체를 금지하지는 않습니다. 거짓 맹세를 하지 말라고 하지. 근데 예수님께서는 아예 맹세하지 말라는 거예요. 다르죠? 아예 맹세하지 마라. 레위기 19장 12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 이름으로 거짓 맹세하여 주님의 이름을 더럽혀서는 안 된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게 율법이에요. 하나님 이름으로 거짓 맹세해서 하나님 이름 욕되게 하지 말라. 분명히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버젓이 계속 거짓 맹세하면서 하나님 이름을 그렇게 욕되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수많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람들이. 시편의 한 시인도 주의 산에 오를 자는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 사람, 손과 마음이 깨끗한 사람, 헛된 우상에 마음이 팔리지 않는 사람, 거짓 맹세를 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거짓 맹세가 상당히 중요해요. 그런데 거짓 맹세를 하지 말라는 차원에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한 걸음 더 나간 거예요. 아예 맹세하지 마라. 하늘로도 땅으로도 예루살렘으로도 네 머리로도 맹세하지 마라 말씀하십니다. 네가 머리카락 하나라도 희게 할 수 있느냐? 요즘 사람들은 희게 할 수 있는데요? 그 염색해가지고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그러지 말라는 겁니다. 예? 왜 그렇게 헛된 맹세를 위해서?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 이름을 직접적으로 거명을 하는 것을 금기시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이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는 그런 계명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이름을 함부로 입에 떠올리는 것 자체를 금기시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가깝다라고 생각되는 하늘, 땅, 예루살렘, 사람의 자식 머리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맹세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예수님께서는 꼭 그것만 놓고 맹세하지 말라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맹세하지 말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아예 맹세하지 말라. 거짓 맹세가 하나님 이름을 더럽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아예 맹세하지 말라고 하는 건가? 물론 그런 내용도 포함되어 있을 것입니다만은 꼭 그것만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시기에 맹세라고 하는 것은 지나친 과장이자 군더더기라는 거죠. 누가 꼭 맹세를 해야만 그 말의 어떤 진실성이 있고 그것을 지킨다면 그가 맹세하지 않고 하는 말은 다 거짓된 말이라는 이야기밖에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맹세가 불필요하다는 이야기죠. 예수님께서. 모든 말에 있어서 진실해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예수님과 동시대에 살았던 알렉산드리아 필로라는 유대의 철학자가 있습니다. 그도 비슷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맹세라고 하는 것은 논란이 있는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을 증인으로 끌어들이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자신의 말만으로는 상대방을 설득할 수가 없으니까 하나님까지 끌어들이려고 맹세라는 수법을 쓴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 맹세하지 마라, 아예 맹세하지 마라라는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마는 사실 이 말씀의 포인트는 맹세가 아니에요. 무슨 말을 할 때 예 할 것은 예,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라고만 해야지 거기에다 무엇을 더 보태지 마라 라는 그 말씀을 하는데 더 강조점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말씀 읽고는 어떤 사안이든지 예와 아니요로 분명하게 하라는 말씀이다 라고 하면서 예와 아니요 두 가지 중에 한 가지의 선택지만 있는 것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성경 말씀 잘못 읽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사안에 대해서 예와 아니요 두 대답 말고 다른 대답을 할 수도 있는 얼마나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까? 그죠? 제3의 선택지를 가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다른 방향과 다른 어떤 대답이 나올 수 있는 흑백 논리로 예와 아니요만 해야 된다는 건 아니죠. 그럼 왜 예수님께서는 예와 아니요 그 외에 더 지나치는 것은 악에서 나오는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그러니까 어떤 사안에 대해서 예, 아니요 했으면 됐지, 예, 틀림없습니다. 아니요, 절대 그럴 일 없습니다. 이렇게 그 뒤에 덧붙이는 건 군더더기라는 이야기이십니다. 예수님 말씀은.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 내가 육신의 생각으로 계획 세우기를 아니요 아니요 하는 속셈이면서 예, 예 하고 계획을 세운 것이겠느냐 이런 말씀을 합니다. 속으로는 아니온데 겉으로는 예, 예 내가 했겠냐 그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 또한 바로 그겁니다. 군더더기 없이 거짓 없이 진실하고 담백한 생활을 해야 된다는 거죠. 평소 우리가 하는 말들이 모두 진실하다면 그 자체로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그대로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굳이 과도한 수사가 필요 없습니다. 이와 같이 날마다 진실하고 솔직 담백한 삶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우리 이웃들에게 신뢰를 얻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